안녕하세요, 은쓰홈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온라인 집들이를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는 현관인데요. 먼저 신발장은 많이들 이제 하시는 것처럼 저희도 하부에 띄움으로 해가지고 네, 이렇게 간접 조명 넣어가지고 약간 분위기 있게끔 신발장을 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push-pull door 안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오영민 손잡이 사가지고 이렇게 달았습니다. 여기를 저희가 처음엔 도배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도배를 하면은 여기에 이제 비 오는 날 우산 같은 거를 요런 데다가 그냥 탁 올려놓잖아요. 걸쳐놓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너무 젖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공사하다가 갑자기 번뜩 아이디어가 <laughs> 떠올라서 타일로 마감을 여기 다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반대편 신발장인데 제가 여기는 좀 다른 느낌을 주려고 한 이유가 사실 저희 집이 되게 작잖아요. 그리고 중문도 없는데 그 이유는 여기가 원래 벽이 이렇게 튀어나오잖아요. 직각으로 튀어나오면 저쪽에서 여기를 바라봤을 때 좀 답답해 보일 것 같은 느낌? 이렇게 꽉 막히지 않게끔 나름대로 라운드를 줘가지고 위쪽은 또 오픈을 해서 음 이렇게 하면 개방감이 있어 보이지 않을까. 근데 제가 사실 이거는 어, 이색 날까봐 가구업체에다가 그냥 이거 하나 옆에 신발장까지 그냥 다 세트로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laughs> 라운드를 페트로 해줄 수 있는 업체가 정말 별로 없더라고요. 그 정도 시설을 갖추고 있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요거는 목공에서 제작하고 옆에 신발장은 가구업체에서 제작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했습니다. 색이 약간 다르긴 해요. 아주 약간 다르긴 하는데 뭐 대세에 지장 없는 정도여서 이렇게 나름대로 하나의 세트 같은 느낌으로. 짠! 여기는 거실입니다. 아, 현관이랑 타일 디자인은 같은데 거기는 약간 맨질맨질한 반광이고 여기는 포세린으로 약간 좀 질감이 있는 거고 천장에는 전부 다 다인, 다운라이트 시공을 했고요. 여기 위에 실링팬 보이시죠? 네. 이거는 하, 해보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강추! 네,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커튼박스 조명해가지고 그냥 이거는 뭐 어려운 건 아니어서 간단하게 분위기 있게끔 연출하는 것도 해봤습니다. 그냥 전반적으로 깨끗한 느낌 나게끔 했고 추천해주고 싶은 거는 <laughs> 이 소파 너무 좋은 거예요. 요즘에 사실 모듈 가구가 엄청 대세긴 한데 제일 유명한 게 그 잭땡 카멜레 땡 <laughs> 거기잖아요. 근데 한 다섯 번 갔나? 엄청 가거든요. 근데 여기가 뭔가 좀 딱딱한 느낌이 들었는데 이거는 좀 편하고, 지금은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한 칸, 두 칸, 세 칸 기역자로 냅뒀는데 이것도 나중에 바꿀 수도 있어요. 지금은 기역자지만 일자로도 구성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앞뒤가 너무 깊으면 막 거실에 소파가 이만큼 튀어나와가지고 집이 되게 작아 보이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어서 되게 좋다라는 거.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저희 집 주방이에요. 이게 저희 집의 가장 혁신적인 변화를 <laughs> 가지고 있는 대면형 주방으로 만든 저희 집 주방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저희 집을 인테리어한 이유가 그냥 이 주, 주방 때문이에요. 주방 때문인데 원래 싱크대가 여기 한 이만큼 빼고 한 요만큼? 여기? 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그냥 전부 다 저기까지 일자로 싱크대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어, 집이 더 작아 보이고, 여기 냉장고가 원래 이렇게 들어가는 자리고 방이 지금처럼 방문이 안쪽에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 여기가 방 위치였던 것 같아요. 여기가 방문 위치가 돼가지고 딱 요렇게 막혀 있었던 구조인데 지금 우리 집은 거의 그만큼 이 지금 대면형으로 구조 변경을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네, 클릭하시면 돼요. <laughs> 제가 이전 영상으로 레이아웃 어떻게 바꿨는지 그거 다 설명해놨거든요. 그거 보셔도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구조를 이렇게 바꿔봤는데 너무 좋아. <laughs> 위에 키 큰 창이 딱 가니까 일단 깔끔하고, 그리고 여기 서가지고 여기서 뭐 야채 같은 거 씻고, 여기서 뭐 다 요리 막 뚝딱뚝딱 하고 볶고 뭐 하고 이렇게 하다가도 옆으로 쓱 봐도 이제 식구들 보이고, 여기서 이제 채소 씻을 때도 가족들 다 보이고 하니까 이게 너무 편한 거예요. 여러분들께 제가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되게 좋아요. 이게 뭐야 이제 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좀 특이하죠? 음, 이거 뭐냐면 상판을 잘라가지고 어차피 싱크볼 자리 상, 상판을 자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덮개라고 해야 될까요? 뚜껑처럼 하나를 부탁을 드린 거예요. 만약에 이게 없었잖아요. 그러면 딱 요만큼밖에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와요. 근데 요게 딱 생기니까 요리할 때 뭐 이런 식으로 겹쳐놓고 도마 이렇게 올려놓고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설거지가 잔뜩 쌓였다 그럴 때는 요거 이렇게 딱 빼가지고 칠백팔십짜리의 깜보르떼라고 하는 싱크볼이거든요. 이렇게 넓은 거 쓰기에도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는 뭐 주방공사 하시는 분들, 저처럼 주방이 좀 작으신 분들은 이것도 좀 적극적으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상판은 인조 대리석이고요. 네, 하이막스 오로라 비스크라고 하는 색상으로 해봤습니다. 타일은 지금 마찬가지로 베이지 톤 타일로 제가 해봤는데 저희 집 타일 크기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게 뭐냐면 저는 전단에는 좋은 거 한다고 주방 타일을 육백에 천이백짜리를 <laughs> 골랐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가 이천사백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여기가 천구백이거든요. 저희 집 크기가. 천이백짜리를 온장으로 쓰자니 여기가 잘리고 구백오십, 구백오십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 멋진 느낌이 덜 나긴 하지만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도 만약에 좀 저처럼 천이백짜리 타일을 쓰고 싶다, 우리 집의 크기가 얼만큼이고 그러면 어떻게 잘라서 쪼개 붙여야 되는지를 좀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는 게 되게 <laughs> 중요할 것 같아요. 후드나 인덕션도 화이트는 무조건 이건 하고 싶었거든요. 하치거 사각 스퀘어라고 하는 제품이고 이건 추천하고 싶은 게 사실 후드도 수입 후드 같은 거는 정말 막 몇백만 원 하는 거 너무 많더라고요. 조금 비싸다고 느껴졌는데 이거는 몇십만 원이거든요. 근데 예쁘니까 네, 추천드리고 싶고 아주 만족하고 쓰고 있어요. 음, 여기에 이제 또 우리 집의 하이라이트가 숨어 있는데 이렇게 딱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똑같은 가구일 것 같지 않으세요? 근데 여기가 다 가구가 아니에요. 이 뒤에 비밀이 숨어져 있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싹! 열면은 여기 뒤에 또 하나의 문이 있어요. 여기가 터닝 도어. 음, 원래 집에 있었던 터닝 도어고 바깥에가 이제 베란다 자리예요. 그래서 제가 이 공간을 잘 쓰게 하려고 옆에는 당연히 이제 우리가 예상하듯이 뭐 요런 이제 수납이 되어져 있거든요. 근데 여기도 도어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보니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어느 정도 도어 사이즈가 균일해야지 이게 예쁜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 여기가 애매하게 요만큼 남는 거예요. 예, 근데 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나름대로 이렇게 수납을 만들어가지고 활용을 하고 있는데 <laughs> 좀 지저분해서. 자, 그리고 여기 베란다는 나가보시면 <laughs> 이것도 짜 넣었어요. 요거는 하부장을 넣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삼겹살 굽는 <laughs> 용도로 거의 많이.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요거. 아, 진짜 너무 못생겼어요. 코너비드가 은색이라는 건 정말 최악이라고 우리 남편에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을 공개하도록 할게요. 짠! <laughs> 제가 센서 등으로 해가지고 여기 우메이 차임스 조명? 그것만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요 밑에는 딥티크 한정으로 나왔던 파리라는 향입니다. 요거는 선물 받았던 건데 되게 이국적이고 향이 좀 진짜 멋있긴 하더라고요. 조명을 착 켜면 이렇게 연출이 되게끔 만들어 봤어요. 육백 각으로 타일을 했고요. 제가 이거를 너무 하고 싶었어요. 이렇게 질감이 오돌토돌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질감이 빛에 반사되는 느낌? 그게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를 제가 다운라이트 시공만 할까? 이 거울 조명이 없으면 이 타일의 느낌이 이렇게까지 많이 살지는 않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타일의 느낌을 제대로 살릴 수 있는 조명까지 했습니다. 자, 요렇게. 네. 거울은 아치형으로 해가지고 좀 부드러운 느낌을, 그 이 화장실의 특징은 장이 없다는 거. <laughs> 그래서 그냥 여기서 사실은 많이 씻지는 않아요. <laughs> 거의 손 씻는 곳인데 이렇게 수건 몇 가지 올려놓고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부 다 액세서리를 무광으로 맞췄어요. 이거를 어차피 애들 목욕할 때 많이 써가지고 여기 아래에다가만 달고 위에는 또 일부러 안 달았어요. 예, 그래서 확실히 좀 더 면이 깔끔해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에요. 여기는 센서 등으로 제가 거울장 위아래를 이렇게 간접 조명을 넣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분위기 있는 느낌? 베이지 톤 타일로 육백 각 타일을 써가지고 완료를 해서 깔끔한 느낌? 그리고 여기는 타일을 좀 많이 쓸 것 같아서 맨질맨질하고 청소하기 쉬운 걸로 <laughs> 타일을 선택을 했고요. 저기 코너에다가 예, 저거 하나 타일로 멋을 좀 내봤어요. <laughs> 그리고 이 장은 맞춰서 사이즈를 넣어가지고 나름대로 좀 잘 맞는 느낌? 돌리컷 마감을 해가지고 그냥 딱 깔끔한 느낌 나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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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미 쪼꼬미 요거 화분들 너무 귀엽죠? <laughs> 겨울이어서 화분을 별로 못 놨는데 봄 되면 여기다가 좀 초록애들 들여놓으려고요. 여기는 노란색으로 인테리어 할 때 셀프 페인팅을 했어요. 욕실용 방수 페인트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했고 조명도 나름대로 음, 마음에 드는 걸. 바닥은 여기 지금 베란다 같은 경우에는 톤만 좀 맞춰서 삼백에 육백 각 타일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바로 드레스룸입니다. <laughs> 여기서 매일 이제 옷 갈아입고 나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네, 점검하는 곳이에요.